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대박 기운을 드립니다. 8월 한달 동안의 좋은 기운과 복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영상입니다. 타고난 운이 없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 해당 영상의 복을 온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12지신들을 빠르게 두번 클릭하고 100배로 받아가세요. 댓글에 본인 띠를 써주세요. 천억 상당의 복을 더 드립니다. 복을 부르는 불경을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기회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기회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기회합니다. 자비하신 관세음보살님, 온만이반매 훔, 모든 재앙 즉시 소멸하고 온갖 소원 원만이 성취하며, 몸과 마음 건강하고 가정에는 행복 가득하기를 발원합니다 만나는 인연마다 서로 기쁨을 나누며, 지혜와 자비심이 함께하여 중생을 이롭게 하소서, 나무하미타불, 관세음보살, 온만이 밥 매움.